미국 국무부가 미국에서 유학하는 중국인 학생의 비자 취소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마코 루비오 미 국무부 장관은 중국 공산당과 관련 있는 이들을 포함해 중국 학생들의 비자를 적극적으로 취소한다고 말했습니다. 신규 학생 비자 발급을 일시 중단한 데 이어 중국을 콕 집어 한층 더 강경한 방침을 내놓은 겁니다.
Or, or whoever you are, we're going to be looking at you. I, and every nation uh, should take seriously and does.
또 향후 중국과 홍콩에서 들어오는 모든 비자 신청에 대한 심사 기준 강화도 예고했습니다. 미국 내 유학생 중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중국인 학생들과 대학가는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Uh, we're contributing to the U S scientific research, uh, education, and economy, and we shouldn't be the one facing uncertainty at this point.
중국 정부는 중국 유학생 비자 취소는 정치적 차별이라며 단호히 반대한다고 맞섰습니다.
在中国留学生干扰两国政。
트럼프 대통령은 하버드대와 중국과의 유착 관계를 문제 삼고 있고 정치권을 중심으로 유학생들이 첨단 기술 유출 창구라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관세로 시작한 미중 갈등이 인적 교류 영역까지 확대되는 가운데 이번 조치가 미국이 향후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한 포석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